오늘은 지혜로운 인생 두 번째, 지혜는 생명이다, 그런 주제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지혜는 생명이다. 이천이 년 삼월 십칠일 새벽 두 시 오십칠 분, 그 시간 이후로 제 인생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새벽에 저희 집 큰아들이 태어났기 때문에. 아내가 배가 아프다고 금방 애가 나올 것 같다고 해서 아내를 얼른 데리고 산부인과에 입원한 날은 그 전날 토요일 날 아침이었습니다. 저는 생각했죠. 아, 점심때쯤 애가 나오겠다. 아무 소식이 없어요. 저녁 때쯤은 나오지 않겠다. 아무 소식이 없어요. 그리고는 자정을 넘어가게 돼요. 얼마나 위급한 시간이 됐는지 자정이 넘어갔는데, 그러니까 제 아내는 분만실에 같이 또 있고 저도 뭐 왔다 갔다 하긴 했는데 간호사가 저 불러낸 거예요. 그래도 뭐라 그러냐면 토요일 날 아침에 들어왔잖아요. 지금 하루를 지나서 주일날 새벽을 지나는데 간호사가 그러더니 너무 진통이 오래돼서 애가 어, 배, 그 양수에서 어, 배설물 같은 걸 먹고 위험할 수가 있다. 이때쯤 되면. 그래서 원하면 큰 병원으로 가서 제왕절개를 하라는 거예요. 야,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얼마나 고민이 되던지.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간호사님이 경험 많이 있을 텐데 자연분만 가능하겠냐 그랬더니 가능할 것 같긴 한데 너무 분만 시간이 오래돼서 엄마도 너무 지치고 아이도 너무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말 들어가서 무릎 꿇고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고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한참이 지나서 두 시 오십칠 분에 이제 애가 나오게 됐습니다. 애 낳은 병원은 은혜 산부인과. 목사님 사모님. 전남대 의대로 졸업했어요. 남편은 서울대 의대로 졸업했어요. 결혼했어요. 애를 셋 낳고 잘 지냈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남편 목사님은 중학교 때부터 제가 의사가 되면 의료 선교사가 되겠습니다. 결단했다. 그래서 애 셋을 데리고 이 부부 의사가 서사모아라고 여기서 남태평양 한가운데 있는 데 가서 사 년 동안 의료 선교사를 지난 거예요. 참 대단한 분들이죠. 그리고는 와서 이 아내분은, 사모님은 산부인과 전공이라 산부인과 병원을 세우고 은혜 산부인과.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자연 분만하는 비율이 가장 높은 병원이에요, 그 병원. 그래서 새벽 두 시 오십칠 분에 그 원장님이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와서 애를 받아줬어요. 그리고는 저를 쳐다보시더니, 저도 얼마나 정신없겠어요. 막, 막 혼란한 가운데 애가 나니까. 근데 저를 쳐다보시더니 수술 가위를 딱 주는 거예요. 아빠가 탯줄 자르라고. 그래서 제가 탯줄 잘랐어요. 그랬더니 탯줄 이렇게 묶어가지고 목욕을 시키더니 또 담요로 탁 애를 싸가지고 제 아내 배, 배 위에 딱 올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러는 거예요. 아버지가 목사님이시죠? 예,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제가 첫 만난 저희 큰아이 몸에다 손을 올리고 기도했어요. 뭐라고 기도했을까요? 생각이 안 납니다. <laughs> 뭐라 했는지 생각이 안 나. 하여튼 기도한 것만 생각해요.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으로 기도를 했는지 모릅니다. 하여튼 그렇게 하고 제 아내하고 아이는 이제 회복실에 들어가서 있고, 제가 이제 장인어른 장모님 전화를 드려서 그분들이 오셨어요. 그래서 장인어른 장모님 오시자 저는 이제 나와서 운전 시작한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그때 군종 목사에서, 군대에서, 공군에서 제가 섬기던 교회는 충청남도 서산에 있는 조그마한 교회였어요. 그날이 주일이었습니다. 아무도 대신 해줄 사람이 없으니까 제가 이제 새벽 다섯 시에 출발해가지고 이제 운전해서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서해안 고속도로를 해서 서해 대교를 지나서 내려가는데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왜? 너무 감사하고 너무 감격스럽고, 그리고 제가 목회자로 사는데 한 생명이 태어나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깨닫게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이렇게 한 생명이 이 땅에 오는 것이 소중한 일이고 또 어려운 일인데 제가 그 생명 한 생명 한 생명 소중히 여기며 목회자로 살게 해주십시오. 기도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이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생명 중요하죠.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 생명 중요하죠. 우리 교인들 생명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 땅에 있는 모든 생명이 소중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소중한 생명을 지켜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소중한 생명이 더 풍성하게 되는 길이 있습니다. 그것이 지혜입니다. 솔로몬이 잠언을 통해서 말씀하신 건 뭐냐면 이 지혜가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 있는 자는 생명을 얻게 되고 생명을 더 풍성하게 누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혜가 곧 생명입니다. 그런데 지혜가 생명이라고 하는 것을 잠언은 두 가지 비유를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지혜는 생명의 샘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잠언 십 장 십일 절 읽어볼게요. 십 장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아멘. 여기서 의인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여러분, 누가 의인입니까? 의인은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의인입니다. 그런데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언에서는 의인은 지혜자입니다. 악인은 누굽니까? 여러분, 성경에서 악인은 뭐라 말합니까? 악인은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 사람이 악인이고 그 사람이 어리석은 자, 미련한 자입니다. 그러니까 잠언에 의하면 의인은 지혜로운 자, 악인은 미련한 자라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죠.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다. 지혜자의 입이 뭐라는 것입니까? 생명의 샘이다. 생명이 솟아나는 샘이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어릴 때 제 생각 한 초등학교 이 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하루는 저희 아버님이 어디를 같이 가자는 거예요. 따라 나섰습니다. 근데 산을 넘어가는 거예요. 뭐냐면 그 다음에 저희들이 이사 갈 동네가 산을 몇 개 넘어가야 되는데 그 길을 가보시는 중이었던 거예요. 저는 뭣도 모르고 따라왔는데 한 오월달이었던 것 같아요. 얼마나 더운지, 얼마나 오월달, 여러분 오월달만 해도 벌써 더워지잖아요. 그런데 산을 올라가지, 뭐 산에 얼마나 더운지 막 땀이 줄같이 쏟아지고, 그리고 초등학교 이 학년이니까 아직 어리니까 얼마나 지치는지, 덥고 지치고. 그런데 아직 돌아보니까 산 한복판에 돌아봐도 산밖에 안 보여요. 한참 지쳤는데 제가 지친 줄 알고 저희 아버지가 뭐라 하시냐면 손으로 이렇게 가르치는, 물 좀 마시라고. 그래서 물을 갖고 오신 줄 알았더니 물을 안 갖고 오셨더라고요. 근데 손가락질을 이렇게 하셔서 딱 보니까 뭐가 있어요? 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목도 마르고 덥고 해가지고 그 샘 곁에 무릎을 꿇고 손을 딱 대고 입으로 물을 딱 마셨는데 한참 물을 마시고 보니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왜냐하면 물이 송송송송 위로 솟아오릅니다. 여러분 그런 거 보셨어요? 신기한. 왜? 아니 이렇게 산인데 졸졸 흐르는 거는 이해가 되는데 한 산으로 둘러싸이는데 그 산에서 샘이 물이 아래에서 위로 송송송송 올라오더라고요.
얼마나 달고 맛있는지. 그걸 먹고 나니까 눈이 번쩍 떠지고 몸에 새 힘이 나는 거예요. 야, 생명의 물, 생명의 샘이구나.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뭐라 말합니까? 의인의 입은, 지혜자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혜로운 자는 그 안에 지혜가 쌓여서 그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지혜의 말이라, 생명의 말이라, 사람들을 살리는 말이 나오기 때문에 그의 입이, 그의 입술이 생명의 샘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혜자가 되시고 여러분의 입술이 생명의 샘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악인이 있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악인의 입은 뭘 머금었다는 것입니까? 독을 머금었다. 독을 머금었다. 여러분, 악한 사람은 그 입에서 악한 것이 나오는데 그 악이 뭐냐면 독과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듣고 그 옆에 있는 사람은 독에 중독돼서 죽음에 가까워진다는 것입니다. 역사상 가장 악한 사람 중에 하나로 기록된 사람은 아돌프 히틀러입니다. 참 아이러니하게도 여러분, 아돌프 히틀러는 전 세계에서 가장 똑똑하다고 지금도 정평나 있는 독일 사람들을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독일 역사에서 대중연설, 사람들을 모아놓고 연설을 했던 사람의 연설만 따지면 히틀러는 당연히 일 번입니다. 일 번. 독일 사람들 그 역사에서 사람들 모아놓고 대중연설을 가장 잘한 사람 히틀러입니다. 그런데 그는 어떤 생각이 있었냐면, 인간이 이 땅 가운데 수억, 수십억 명이 있지만 다 똑같지 않다. 우등한 민족이 있고 열등한 민족이 있다 생각했습니다. 그것을 우생학이라고 말합니다. 일본 사람들도 한때 이런 생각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우월하고 조선 사람들은 조센징, 열등한 민족이다 생각했습니다. 히틀러에게 나온 거예요. 히틀러가 사람들을 불러놓고 말합니다. 우리는 아리안 족속이다. 히틀러 생각에 가장 우수한 종족은 아리안 종족. 가장 열등한 종족도 있어요. 유대 종족, 슬라브 종족. 슬라브는 지금 전쟁하고 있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이 사람들이 다 슬라브 민족.
그 뛰어난 아리안 종족 가운데서도 가장 순수한 혈통을 이어받은 사람들이 게르만 민족이다. 그것이 우리 독일 사람들이다 가르쳤습니다. 이렇게 우수하고 정결하고 순수한 혈통을 받은 이 게르만 민족이 사는 독일 땅이 지금 오염됐다. 이 땅을 오염시키는 인간들은 유태인들이다. 열등한 유태인들이 이 땅에 퍼져 살기 때문에 이 땅이 오염됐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유대인들은 철제 빗자루로 쓸어버려야 하는 기생충들이다. 실제로 그가 쓴 말이에요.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이 분노하게 됐어요. 우리는 우등한 백성이고 순수한 백성인데 유태인들 싹 쓸어버려야겠다. 그렇게 생각하게 되고 아우슈비츠 이런 곳에 수용소를 만들고 유대인들을 조직적으로 학살합니다. 여러분, 대구 인구 몇 명입니까? 이백사십만 정도 됩니다. 대구 인구. 우리 박금석 권사님 모르는 게 없으시네. 그런데 히틀러가 유대인을 몇 명을 죽인 줄 압니까? 육백만 명을 학살합니다. 상상할 수 없죠. 대구만한 도시 두 개 넘게가 한 명도 안 남게 없애버렸다는 겁니다. 왜? 그 입에서 독이 나오게 되고 그 독을 듣고 먹은 독일 사람들은 그 끔찍한 일을 양심의 가책 없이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지혜자 입에서는 뭐가 나온다는 겁니까? 생명이 흘러나옵니다. 그래서 지혜자 입은 생명의 샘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스스로가 하나님 말씀 가운데 지혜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입술에서 생명의 말이 나와서 사람들이 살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수가성 여인을 만나십니다. 수가성 여인 목이 말랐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목마른 사람이 참 많아요. 그래서 이 여인도 우물가에 가서 물을 퍼 마십니다. 그 여인을 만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께서 주시는 물, 그것을 마시면 그것은 내 속에 들어와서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샘물이 돼서 영원토록 우리를 목마르게 하지 않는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영원한 생명의 샘이 넘쳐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잠언은 지혜를 이렇게 말합니다. 삼 장 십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아멘. 지혜가 뭐라 말합니까? 생명나무다. 여러분, 생명나무는 창세기에 나옵니다. 창세기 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만드시죠. 그 에덴 동산 복판에 두 개의 나무를 딱 특별히 심으셨습니다. 하나는 생명나무, 또 하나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라는 것입니다. 생명나무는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 한 복판에 심은 가장 중요한 나무가 생명나무입니다. 근데 참 신기한 것은요, 창세기에 나오고는요, 그 다음에 생명나무는 한 번도 언급이 안 되는데 그 다음에 언급되는 곳이 잠언입니다. 잠언에는 네 번이나 나옵니다. 이 생명나무를 지혜가 생명나무다 말합니다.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와 같다. 여러분, 생명나무다. 왜 생명나무라고 표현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째는요, 나무는 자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라나는 거예요. 제가 시골에 살 때 저희 집 처음에는 초가였어요. 나중에는 양철집으로 <laughs> 바뀌었습니다. 근데 마당이 넓었는데 마당에 각종 나무들이 많이 있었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나무가 있었어요. 그 나무 이름은 천리향이었습니다. 천리향 여러분 아시나요? 저는 요즘에도 어디 가다가 천리향 냄새가 나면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천리향은 나무가 막 엄청 크고 그러지 않습니다. 나무가 좀 작아요. 그런데도 조금씩 자라고. 저희 마당에 천리향 조그만 나무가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아유, 니는 언제 커가지고 향 낼래? 제가 막 그렇게 했거든요. 근데 걔가 매년 조금씩 자라더라고요. 그리고 어느 해는 꽃을 탁 피운 거예요. 조그만한 천리향도요, 얼마나 냄새가 잘 나요. 여러분, 지혜는 생명나무입니다. 우리가 지혜자가 되면 우리의 삶에 꽃이 피게 되고 그 아름다운 향기가 주변의 사람들에게로 흘러가는 인생이 될 것이다. 그래서 생명나무라 말하는 것입니다. 다음에 생명나무라고 표현한 것은, 여러분, 나무는 가을에 뭐가 열립니까? 열매가 열리게 됩니다. 그 천리향은 제가 봄에 좋아했던 나무고요, 가을에 좋아했던 나무는 그 바로 옆에 있었습니다. 훨씬 등치가 크고 아주 가지가 많이 뻗은 나무였는데 왕보리수 나무였습니다. 옛날에는 집에 그런 나무 많았죠, 여러분. 예, 봄에 꽃은 별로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아요. 꽃은 뭐 별로 볼품이 없는데 여름이 되면 얘가 열매가 조롱조롱조롱조롱 열립니다.
여름에는 푸른색, 녹색이에요, 녹색. 근데 가을이 되면 색깔이 무슨 색으로 바뀝니까? 빨간색으로 바뀌어요. 그러면 그걸 따서 이거 먹으면 새콤달콤한 <laughs> 그런 맛이 나고, 가을이 되면 그게 참 생각이 나더라고요. 여러분, 생명나무는 생명 열매를 맺는 나무인 것입니다. 우리가 지혜자가 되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생명 열매가 맺히게 된다는 겁니다. 그 무엇이냐면 우리가 생명을 누리고 우리를 통해서 누군가 낙심한 자가 살아나고 넘어진 자가 일어나고 절망했던 자가 희망을 노래하는 인생이 된다. 그 의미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는 생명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생명나무가 열매를 맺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